형형이따 끝나고 어. 백 포즈 한 번만 잡아줘요 저 어, 그렇게. 나한테 잡아달라는 거야? 어. 미친놈 아니야 미치겠네 또 학살하는 거네 학살 욕을 해라 시입새 끼더라 전혀 데미지가 없다 시입새 끼더라방 구석에서 시입와 대가리 벅벅 긁으면서 타다 치면 내 인생이 달라지냐 아프냐 시발? 설레는데? <laughs> 아, 오늘은 또 오랜만에 바이직을 떠나서 또원동 운동을 왔는데 또 필짐 필짐 알아? 필짐. 어. 들어다 예상이 되는데. <laughs> 어. 여기 오른쪽 이분이 아시는. <laughs> 이녕하십 <laughs> <그냥 쉽까? 웃음> 오늘 죽어버리겠습니다. <laughs> 아또 경필형 이번에 필짐도 사무점 오픈해가지고 또 이제 축하드릴겸 운동 같이할게 왔는데 너무 좋아 요 일단 센터가. 아 오랜만에 또 운동 욕구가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. 벌써 무서워요. <laughs> 뭘 그렇게 타 먹는 거야? 네? 아, 좋은 거 좋은 거. 좋은 거 너도 아니야 이거. <laughs> 아, 몸이 너무 작아졌어. 아 작아지긴 했어. 아, 두께감이 확실히 줄었어. 아, 두께감이 아, 줄었어. 요즘 진짜 사람들한테 다 듣는 말이 작아졌단 말이어가지고 속상하긴 한데 어쩔 수 없지 뭐. 카페 있는 거야? 예. 네. 어, 부스터랑 베탈라니형 아, 이거 센터 차려는데 좀 많이 된거 같아. 영혼을 영혼을 태웠어 영혼을. 그니까. 러 정필이 형돈 많아. 아니, 돈이 어딨어, 내가. <laughs> 아, 뭐야, 뭐야. 그건 뭐야, 그 뭐야. 이거는 이제 하이, 하이록, 하이록스라고. 이거 이제 미네랄, 전해질. 전해질 먹어줘야지. 카로니틴왜 하나 먹어? 네? 카로니틴 하나. 아이씨. <laughs> 준비동작이. 준비동작이 너무 길어. <laughs> 아시죠 네. 아, 원판. 뭐야, 이거? 몇부터 해야 돼? 20만 저 20? 먼저? 20? 어. 아, 무거운데? 10만 저십 먼저, 10만 저 먼저. 아, 10만 한번한 번도 안 써본 거 아니야? 네, 한 번도 안 써봤습니다. 인수야, 그리고 그, 어. 한 번도 안 써본 거는 어. 빈 거부터 원래 해보는 거야. 아, 그래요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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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오늘 그 컨텐츠가 뭐야? 그냥 운동이야? 하나 그냥, 그냥 그냥 운동이에요? 얘기하면서 오 아니 분명히 얘 저한테 형뭐 운동은 됐고 저는 부이 당일날 말해줘도 돼요 이러길래 그래 했어요 어디 할 거냐 물어보니까 가슴 빼고 이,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씩 줄이면 <laughs> 결국에 지가 또 원하는 거 하는 거야 다섯 여섯 얘아 어, 이씨가 키가 작아졌지 <laughs> 일곱 여섯 와, 어, 이거 좋다. 좋지, 좋지. 개 좋은데? 좋아, 개 좋아. 와 안쪽 쫙쫙 꽂히네. 상부가 부족한 친구들한테 너무 좋습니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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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<laughs> 좋은 거다 갖다 놓았네. 역시 경필형이 돈이 많아. 특히나 여기가 또 3호점이잖아. 아, 그렇죠. 센터 세개를 갖고 있는데, 또그세개이 정도의 퀄리티의 모션을 깔았다라는 거는. 불법적인 일은 이런... 없습니다. 그럴 수도 있어. <laughs> 생인 <생긴> 거 봐봐. <laughs> 저는 올 화이트고요. <laughs> 블랙이랑 거리가 멉니다 어, 근데 이게 좀. 아야야 네? 차지 말라고. 알았어. 아, 습관, 습관. 네덜. 협찬이에요? 이거 협찬이니까. 응. 아, 협찬이. <laughs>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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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아우. 와, 진짜 시바 타노스 많이 여자 됐다. <laughs> <laughs> 많이 여자 됐어. 거의 테토니 그러니까. 아, 야. 테토와 에겐인가요? 에겐이 에스트로겐이지. 에겐은 될수가 없는 구조예요. 차단을 시켜 놓거나 누르는 걸 쓰기. 자. <laughs> 아. 네. 다시. 다시. 됐다. 하나. 다음 뭐예 다음 뭐, 하이로나 뭐. 하이로? 해머? 하, 난 파나타 쓰고 싶은데. 하. 파나타 쓰고 싶어? 파나타 회원님이 쓰고 있는데 어떻게? 뭐 나오라고 해? 형, 그거 가능하잖아. 아니, <laughs> <뭘> 그거 가능해. <laughs> 그안 <그걸> 가능해. <웃음> <웃음> 어떤, 어떤 거 쓰고 싶은데 그러는 거야, 파나타에서? 사실, 하이로가 좋긴 하지. <laughs> 안 되잖아요. 안, 안, <laughs> 안 아다 네, 하셨어요? 어, 예, 감사합니다. 야, 냅두셔도 돼요, 냅두셔도 돼요, 냅두셔도 돼요. 예. 어, 해주세요, 예, 주세요 어, 예, 감사합니다. 진짜 다 끝난 거 같죠? 네. 타노스 아세요? 아, 예. 타노스 아세요? 저 아, 예. 개새끼죠. <laughs> 아 형이 뺐다 했잖아요. 어. 뭔 소리야? <laughs> 감사합니다. 워나무라 몇개씩 해? 한 열두 개. 열두 개. 아씨발. 아 그러네. <laughs> 아, <laughs> 아, 아 죄송해요. 아씨, 간이 도 간이 많이 떨어졌다 내가. 간이 많이 아, 떨어졌다. 아, 진짜. 카르디틴을 왜 먹는 거야? 뭐 체지방 분해 때문에만 먹는 거야? 집중력 하나로 안돼 오케이 하나, 아이 그. 아. 그. 거의 다 새거죠 이거? 거의 다 새거지 여기는 막 이렇게 쾅쾅 내려놓고 이러면 뭐 어떻게 조치 시하는 거 있어요? 쾅쾅? 써 있잖아 쿵쿵 고함 금지 아. 쿵쿵 하시면서 그 볼링충 안 되고 네 소리 질르면서그팔 소리 충안 되고요. 그 다음에 핸드폰 한 기구에서 오래 붙면서 이제 그 바둑기사 충안됩니다 <laughs> 배려해요 배려. 그쵸 이제 당중 얘기하죠 에이, 안 된다고. 야, 왜, 왜 이렇게 편축 운동에 해이렇게 튀어서 해? 아니는데 아, 뭐라 답을 못하겠네. 조금씩 올라오네. 올라와 좋아.

<laughs> 꼬맹은 인정인데. 아, 예. 낮은 거 정도는 내가 같지 며칠 아, 예. <laughs> 전에 이런 쇠에, 이런 이런 데에 찍힌 거예요. 근데 안에 뼈, 진짜 거짓말 안 치고, 이만큼 파여서 뼈가 보이는 거예요. 이렇게 들었는데. 헬스장에서? 야, 복싱장에 트레드밀이 있는데, 내가 이렇게 딱, 딱 하고 이렇게 싹 피하다가 걸려가지고 넘어지면서 여기에 팡 찍혔는데, 구멍이 하나가 이만큼 난 거야. 그, 아, 아, 이거 했어? 했죠. <laughs> 아, 이거 안. 아, 아니, 너무 아프지 않아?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아, ᄌ 됐네 하고 이렇게 가야지. <웃음> <웃음> 많이 낮아졌다, 민수. 여섯. 여섯 열. 하나. 둘. 뭐야, 이. 이대로 아니면 더 큰, 더 큰가? 더낫 어? 더 낫지. 금 오고 있어요, 지금. 셋. 넷. 아섯 여덟. 아이씨. 아홉. 열. 음. 왜 이렇게 문자가 와. 왜 자꾸 카드가 사용되지? 형수는 아니 오늘 화물 실기로 했는데 이렇게 화물 사장님이 밥 먹느라고 못 넣대. 었 아, 이럴 때 그냥 물어보죠. 상처 안 주고. 밥이 넘어가냐고, 일을 안 했는데, 이제 물어보죠, 그냥 물어보죠. 밥이 넘어가세요? 네, 넘어가시는구나. <laughs> 어. 그 말에 사장님은, 아, 잘 넘어가던데요? 이러면 어떡해요? <웃음> <웃음> 그러면 이제 그냥 연락, 이제 거의 거래 안 하죠, 이제. 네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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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어우, 정말. 오버거리 가면 나는 이거 상부 먹어서 너무 좋아. 상부? 와, 근데 자체적으로 원칙 좀 높은 것 같아. 털리 가슴에 와 잠깐만 사장님 사장님 근데 이게 사업을 하면 또 이렇게 전화 오는 데가 많아 아난 이런 거 보면 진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내거 운동하다가 계속 전화 받고 전화 받고 이러다가 운동 템포 끊기고 하난 이런 거 보면 진짜 어느 정도 감내를 해야 되는 건데 나는 감내를 못할것 같아 어 그래도 확실히 많이 죽었네, 경필형이. 아, 네. 지금 아직 좀 그분이 안 들어오는 상태여서 원래 그분이 들어오는 상태였으면 지금 그냥 난리났거든요. 그렇죠? 어. 아, 씨발. <laughs> <시발. 웃음> 올라오고 있어, 지금 슬슬 올라오고 있어. 이제 전화 하나 한번더 오잖아. 그럼 이제 터진다 이제. 아. 음. <laughs> 빼지 말고 여기서 체스트 먹고 그렇지 거기 있어 그냥 가, 이렇게 빼지 말라고 그러면. 그냥 그대로 가봐 이렇게? 어 하나 하고 쭉누면서 잡고 체스트 잡았으면 가야지 둘어 이래도 어깨가 많이 와? 안니오지응응 음. 여섯 응 운동할 때 자꾸 반말해요 민수가 <laughs> 민수가 진짜 운동 잘하고 있는 게 맞는 게 저번에 너 용준이랑 찍을 때 있잖아 어 용준이 형어 용준이 오짐 오진. 어. 오짐이 뭐 자꾸 엉덩이 뒤로 빠지라고 어. 했을 때 너가 어. 얘기했잖아 이게 맞거든요 얘한테는 그래 근데 용준이 형은 아무것도 몰라 하하하하 이게 아우 좋아 아몸왜 이렇게 좋아 근데? 야 확실히 근데 민수야 두께가 많이 작아졌다 와 근데 진짜 많이 좋아졌다 너와 아니 민수야 좀야좀 좀 들어가 아니 이거 한셈 들어가라고 어, 한 셈씩 들어가라고 이게 문제야 받아들이는 상식이 달라 그러니까 우리랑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라고 이해 잘안 가시죠 저희 이해하실 생각 하지 마세요 들어가 하면은 우린 이미 다른 걸 생각하고 있다고 <laughs> 여섯, 오, 좋아. 이거 좋아. 네 오, 좋아. 오, 좋아. 이거 파았다 이거 하자. 이거 존나 좋아. 아, 아 순수 없어요. 원래 자, 한 세트 하기 전에. 약간 좀 향기 나죠? 어, 네, 나요. 진짜 영혼 없으시다. <laughs> MBTI 뭐예요? MBTI 뭐예요? ISTJ인가? 아, 네. 아. <laughs> ISTJ가 정말 일하기는 좋은 MBTI거든. 아, 내가 느낀 ISTJ는. 아, 근데, 음. 그. 아, 앞에 계신데 이런 얘기 해도 되나? 음. 인간성이 안 좋아. <laughs> 그러니까 일처리 능력은 그냥 딱딱딱이야. 그냥 딱그대돌아오는 말도 딱딱 딱 ISTJ야. 근데 사람을. <laughs> 기본적으로 이 사람들이 나한테 지금 하는 게 거짓이야. <laughs> 일단 나는 얘가 좋은 게이 서큘러라고 하거든요. 약간 펜들럼 식으로 도는 건데, 얘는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해주세요. 근데 얘를 세워가지고 우리가 비하인드 식으로 하듯이 하면은, 와, 난 엄청 좋더라고. 안에 아 네. 전용 관절 사용해서, 어우, 너무 좋아. 우리가 등이나 이런 거 기둥이 잘쓰라면 어쨌든 팔도 많이 뒤로 돌아가야 되고, 대부분 사람들 이 앞에서 놓니까당겨도 자꾸 광배만 많이 먹거든. 요 이런 교육방송 하는 사람이 아닌데, 그냥 존나게 하십시오. 어니 너무 뒤로 빠졌어. 어, 어, 그냥 광배에다 붙여버린다는 생각. 어, 상부속에 걸리면 어, 음, 약간 팔꿈치 뒤로 안 오게, 그냥 썸리스 잡으세요. 어, 그렇지. 음, 음. 여기 딱 걸어주고. 얘 예, 걸릴 까부통왜이렇게 <laughs> 좋냐 민수야 너? 네? 음, 왜이렇게 좋아? 아직 근데 얘가 그게 있네 아직도 뭐한세 타고 자꾸 이거 거울 보고 막 이런 거막 하겠네 이제 거울 보고 아직도 안 했어요. 어? 안 했어요. 아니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아, 보잖아 그치. 이제 좀지나면 이제 아, 이것도 딱하고 아, <laughs> 다시 또딱 이거 하겠네 <laughs> 근데 그 피지크 하시는 분들한테 내가 그 무대를 보면서 느낀 건데, 그분들 딱 이렇게 잡잖아. 그럼 왜꼭 이거 원스텝, 투스텝 한 이걸 좀몇번 하시지? 얘는 안 보잖아. 야, 그렇게 <laughs> 꼭 이렇게 딱 하고 나서, 이게 딱 돌고 나서 딱 다시 돌아 때도 약간 이렇게 하고. <laughs> 어후. 어, 힘든데? 어, 이거. 아, 씨발. 어, 그리고 이게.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. 해보니까 어떤 일이건 두 마리 다 잡으려고 하면 다 놓치고 그냥 하나의 포커스를 맞춰서 하는 게이 말이 정말 맞아요. 뭐트레이네디 자꾸 하면서 뭐 나도 뭐 이제 유튜브 좀 해볼까 뭐 릴스 좀 해볼까 뭐 이렇게 생각해요. 뭐 하는 거 좋지. 근데 일단 스텝원 내가 180개든 200개든 이거를 수업을 일단 많이 해야 돼. 왜? 머니가 많이 들어와야 돼. 그럼 내가 180개, 200개 하면서 얘를 200개라고 쳐 200개를 하면 이게 사람이 처음에는 정신 이 없어. 그러다 적응이 될 때, 아, 이제 내가 조금 여유가, 사람이 내성이 생기잖아. 여유가 생겼을 때, 아, 이제 나도 이것 좀 해볼까 해야 되는데, 애들은 이게 힘들다는 핑계로 얘를 선택하고 있어. 얘를 내려놓고. 그럼 200개를 하면서 얘를 서브로 두다가 얘가 좀더 활성화가 되면서 180개로 주는 대신에 200개 한 만큼 버는 돈이 돼야 되는데, 근데 얘는 그냥 여기에 대한 거를 도피처를 이쪽으로 선택하고 있더라고. 낭원 없어요, 여기. 도망간 곳에는. 아, 이야. 야, 여이, 아, 여이, 어, 어 예. 어, 워나할때 하는 쪽의 발을 빼네. 어, 난 빼. 이유가 뭐야? 그냥 반대쪽 고관절에 힘을 더잘 주려고. 아, 이쪽 이쪽에 더. 그치 왜냐 면 우리가 이제 돌아가는 데 있어 약간 좀 유연성도 있고. 아, 나는 같은 발 쪽을 하긴 하는데 걸리잖아. <laughs> 그래요? 아니 아, 너너 마음대로 해왜니가더 그건데? <laughs> 어, 자꾸. 위로 잡아야 되는구나. 이게 아래로 들어오는구나. 아니 의자를 내리면 돼, 민수야. 그래서 일곱, 여덟, 아홉. 아, 너무 좋은데? 어, 형이 다 써보고 형이 좋다고 생각하는 걸로 다 갖다 놓은 거죠? 그럼, 아 좋겠다. 빌짐 다니는 형님들은. 아유씨, 말 진짜. <laughs> 나아음 <laughs> 정식형 <마. 웃음> 이따 끝나고 나 어. 백포즈 한 번만 잡아줘요 저어 오케이 나한테 어. 잡아달라는 거야? 미친놈 어. 아니야 <laughs> 아니 나는 피지크 포즈만 하고 사실 이런 바디빌딩식을 나름 잡을 수 있는데 아, 바디빌딩을 나한테 물어볼 <laughs> 아형 그러니까 클래식 피지크 이 <laughs> 어. 미치겠다 내아형잘 잡잖아요 미치겠네 또 학살하는 거네 학살 욕을 해라 씹새끼들아 <laughs> 욕을 해라 전혀 데미지가 없다 씹새끼들아 <laughs> 아 농담입니다 정필이형 <아예. 웃음> 같은 캐릭터도 없어 독보적이야 이게 캐릭터가 있어야 돼 역시 사람은 평범하면 안돼 어떤 방식으로든그 캐릭터가 있어야 돼 음, 방구석에서 씨발, 대가리 벅벅 긁으면서 타다 치면 내 인생이 달라지냐. 아프냐, 씨발. 아 병원에 가라. 아, 정신병원에서도 치료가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. 본인이 노력해야 돼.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예를 들어, 허언증이야. 그러면 병원에서 앞으로 거짓말 치지 마요. 이래. 그러면 은내 네, 하고 나가가지고 친구들한테 야나 병원 갔더니 허언증 안 돼. 이래. 아, 씨발, 나또 거짓말 쳤구나. 이거 된다니까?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게 예, 뭐글 쓰시는 분들을 너무나 막 욕하는 건 아니고요. 뭐 그분들이 해주시는 말들은 귀담아 들으려고 하는데 조롱이나 예, 이런 비난 같은 거는 참뭐 희열을 느끼십니까? 비판은 언제든지 수용할 수 있습니다. 예, 비판과 비난은 다른 거예요. 예. 뭐, 뭐, 올림피아 나가서, 뭐, 나간 것만으로 정말 대단한 건데, 나가서 성적 안 나오면은 뭐가 잘못됐네. 뭐, 망했네. 선수 생활 끝났네. 막 이런 말들을 해. 넌뭐 하고 있냐, 지금. 어? 또, 더등에아니야딴거 아니, 뭐... 해도 돼요. 뭐, 뭐 해야 돼, 그러면? 이두? 어깨 후면도 좋고, 원래 뭐 어깨 후면 이두. 둘중 하나. 안 하는 건 없구나. <laughs> 뭐 해야 되지? 너가 정해, 너가 정해. 이도 하시죠. 이도 아, 네. 사실, 이 피트니스 업계에서 마음 가고 좋아하는 형들이 진짜 몇안 되거든? 네. 경필이 형이 그중 하나야. 음... 강민 형? 음. 아, 진짜 이렇게 딱 둘? 음... 어. 야, 너한테 너무 가볍겠다. 얘네 어, 거면 처음 써보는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뭔가 이렇게 나한테 짧은, 것 같지? 어? 왜 짧은 거 같지? 짧은 자를 내리면 돼 민수야 아 그러네 이거 불량인 거 같은데? 여 그래, 어, 나와봐봐 나와봐봐 <laughs> 어. 민수야 네 미안해 이게 다 내린 거야 <laughs> 그러니까 뭔가 이상하다 싶더라고 저는. 아 그럼 앞으로 좀 기대줘야지 이렇게? 어, 키가 몇이지? 8, 189 역사상 1 8 9로챔피언을한 올림피아는 없습니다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민수의 아. 조건으로 기구를 만들지 않아요. 네. 아 그러네 없네. 음. 둘셋넷럿 럿. 네. 형 내년에도 이제 IFB 도전? 어 내년에 해야지 내년에 올해 못해가지고 이거 센터 때문에 못해가지고. 음. 여덟 아민수 엄청 이렇게 말아서 하네 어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여기 이만큼 하고 어. 제로 위로 말아서 두개 있는 거거든 아 오케이 어. <laughs> 아 지금 말해주면 어떻게 해요? <laughs> 어? 어? 아니 워낙 뭐 어? 스타일이 있으니까 오케이 여기까지만 그래. 그래서 그냥 뭐 부위를 더 거기를 먹이고 싶다 그냥 옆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맛있는 반찬들로 깔아놨으니까 맛있게 그냥 드시고 가면 됩니다 근데 이제 오셨을 때 맛있게 식사하시고 들어가실 때 마음도 기분 좋게 가시길 바라는 마음에 저희가 이제 뭐 친절과 최고의 서비스로 보답해드리려고 하는데 그걸 만약에 못 느끼셨다면은 제제든지 저에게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협박 네. <laughs> 아니에요? 협박 아니, 아니, <laughs> <호빡> 아니야? <웃음> <웃음> 오늘 등 했으니까 하체 빼고 나머지 세개 부위를 내가 여기 따로 혼자 하러 와야겠다. 아 다행이다. 다행이네요 <laughs> 아, 형도 같이 하면 좋고 어? 아니 야 줄이면 된다고 의자를 낮춘다고 추 <laughs> 아니, 아니 나는 원래 엉덩이 빼는 걸 아, 좋아해 아, 그래? 응. 어. 스타일 스타일 아, 너무 커 민수 음. 음. 아 이거 왜 이렇게 묵직하냐 와. 이거 묵직하네요 너무 커 너무 몸이 아 키도 너무 커 재수씨 키가 어떻게 되시지? 와이프가 159, 8 9 와. 거의 한35 35cm정도 차이나요? 35cm? 정말 진짜 아. 내가 본 부부 중에 손가락 안에 꼽힐 정도로 콩깍지가 아직도 아. 네, 그 콩깍지 한번 베끼고 싶은데 잘안 벗겨지더라고요 <laughs> 진짜로 우리끼리 그냥 한 말이 있거든요 우리끼리 네. 싸우면 집 누가 나가냐 아. 지가 나간대. 그래서 하나. 우리는 예를 들어서 어 나가는구나. 우리가 생각하는 건뭐 자기 활동하는구나 한, 알았는데 차에서 부를 때까지 기다리고 있대 <웃음> <웃음> 씨. <웃음> 제시가 그냥 안 불렀대. 그러면 은이 와가지고 화내. 왜안 불르냐고. <laughs> 바뀐 거 아니야? 이게 애견의 삶이야. <laughs> 아 근데 진짜 보기 좋아요 이 커플. 어떻게 저요? 저는 매일 어... 이혼을 당해요. <laughs> 저는. 저 1월도 당했고요. <laughs> 네, 저... <laughs> 아, 근데 네, 형님이 잘해. 근데 아니, 보니까 말해, 또 말해, 형, 상수님 앞에서 끈뻑 죽어. 네. 아, 근데 죽지 않으면 뒤지는 거야. 지금, <laughs> 지금 그 진짜 죽으니까. <laughs> 나는 워낙, 그러니까 이게 저는 제가 과해요. 음... 네, 내가 원하는 게 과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게 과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좀 눌러줄 사람이 필요한 건 맞습니다. 잘 맞으시는 거 건. 그래요? 맞춰가고 있는 거 아닐까요? 아, 맞아, 맞아. 근데 잘 맞는 건 없는 것 같아. 나도 와이프랑 성향이 완전 극과 극이야. 내가 MBTI가 예를 들면 난 ISFP고 와이프는 ENTP야. 음. 그러니까 P 빼고 다 달라. 생각하는 관점, 뭐 삶에 대한 태도, 뭐 가치관, 이런 게. 다른데 뭐 정말 사소한 거에서 부딪혀 막뭐 누가 뭐 어떤 큰 잘못을 한게 아니라 진짜 그냥 의견 차이로 근데 그거를 평생 그냥 맞춰가는 건데 결국은 남자가 좀 거의 많이 져줘야 결혼생활이 맞는 거 같아 그게 좀 평화로운 거 같아요 그게 평화로운 거 같아 나도 자존심 있고 나도 고집 있거든요 근데 내가 그거를 피우는 순간 커져 so 너 ISFP야? 너 외계인 있다고 생각해 없다고 생각해? 외계인 100 2,000% 있어요. S가 이게 맞아? N이네. 아, 그게 상상 그건가? 그래. 근데 그건 내가 상상해서가 아니라 어. 이미 뭐 데이터상으로도 어. 뭐그 탐사대도 화성가서 뭐, 화성 가서 뭐막 어. 이런 사례들도 있고. 어. <laughs> 내가 조사해본 결과. 어. 나 이런 거 많이 찾아보거든요. 어. 다큐 같은 거 이런 거다 좋아해. S가 이런다고? 짜발이 아니야? <laughs> 근데 현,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봐봐 지구에 인간이라는 게 있잖아 아, 그 근데 수많은 행성 중에 진짜 우, 이 우주 넓고 넓은 우주에 우리 사람만 존재할까? 나는 진짜 다른 생물이 존재할 것 같은? <laughs> 이렇게 또 갑자기 또 다큐로그가 PD님도 <laughs> <laughs> 있다고 생각하세요? 저도 네형은 <laughs> t 나는 N이라 나는. 아 형도 있을 것 같다 어, 나는 없다고 하는 애들이랑 토론을 열어요 <laughs> 전 토론을 해요. 나는 그냥 딱, 그냥 딱, 먼저, 먼저 대답해, 두 글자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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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, 바로 그래. <laughs> 그리고 실제로 그 행성 이름을 까먹었는데, 지구랑 거의 흡사한 행성이 있어요. 그 온도, 환경. 근데 그 행성 이름을 까먹었는데, 거기에 분명히 살아, 내가 봤을 때. 야, 와. 너는 심하다. <laughs> 야, 난 이걸 좀 많이 찾아보거든. 네. 와, 근데 민수 진짜 등기도 엄청 좋아졌다. 그래요? 어. 오. 그만. 어. 오케이. 미니 씨. 딱 깔끔하게 잘했다. 오십 아, 오십. 좀 먹게. 찌어지면 돼. 와. 아등 진짜 좋다. 야 많이 좋아졌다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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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 좋아. 오! 와 많이 좋아졌네. 야, 이 복근 스킨 상태는 존나 좋다 어깨 잘못됐다, 진짜. 어깨 금형 좀. 응. 앞으로 더 밀어버려, 걔를. 야! 좀더 앞으로 가봐. 어, 아직 진짜 존나 일창이네 <laughs> 존나 좋다 정필 형이랑 찍어야 되는데 보여주시죠 뭐 벗고요? 어. 저는 안 돼요 호르몬이 지금 맛같다니까요 <laughs> 하나 둘셋